습니다. 예, 예, 지난 시간에 어, 기독교에 엄청난 변화가 왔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지하에서 숨어서 예배드리고 그 로마 제국의 혹독한 박해를 받으면서 그렇게 견뎌야 했는데 아, 드디어 기독교가 공인이 됐죠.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에 의해서 공인이 되고 이제 자유롭게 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됐고, 게다가 삼백구십이 년에 테오도시우스 황제에 의해서 완전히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laughs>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상황들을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아, 오늘 강의안 처음에 보시겠습니다. 이제 박해 기독교 공의회, 교회 회의죠. 교회 회의들이 열리는데 그 교, 기독교 공의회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박해 시대에는 그리스도와 이제 성경에 대한 충성, 그런 것들이 교리들보다 이제 우선되었죠. 어, 교리를 생각할 틈이 없었죠, 박해 시대에는. 그런데 그리고 국가로부터의 그런 외면적 탄압에 대응하고자 교회는 우선 내면적으로 연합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박해가 종식되고 평화가 오면서 어, 신학적 입장에 대한 논쟁, 교리 논쟁이죠. 논쟁과 반목으로 교회는 혼란하게 되었습니다. 아, 국가의 안정을 위해서 국론의 통일을 원했던 로마 황제는 어, 교리적 통일성이 필요했으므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종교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아, 그 콘스탄티누스가 정치적 그런 책략으로 어, 기독교를 공인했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이렇게 분열되는 것을 원치 않았죠. 그 로마의 그 정치적인 그런 어, 발전을 위해서 안정된 종교를 원했던 거죠. 그래서 기독교가 공인된 삼백십삼 년부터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종교회의 때까지 다양한 신학적인 주제들을 놓고 논쟁하면서 이제 신조들이 작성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회의가 니케아 공의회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사도신경에 대해서 이제 볼 때 니케아 공의회에서 니케아 신경이 작성돼서 그것이 이제 그 사도신경과 같이 그런 발전되는 과정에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이제 소집을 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전 제국의 감독들, 아, 장로, 집사, 장로, 감독 그런 체계였죠. 그래서 그 교구의 전 제국의 이제 감독들을 소집을 했어요. 약 삼백 명이 모였다고 그래요. 니케아는 지금의 터키에 있는 북서부 쪽의 이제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 니케아 공의회는 기독교 세계 대회의 첫 번째 효시가 되겠습니다.
지금도 이제 더블유씨씨 해가지고 세계 교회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 니케아 공의회가 효시입니다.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분기점이 되면서 <clears throat> 삼위일체 교리와 이제 특히 여기에서는 성부와 성자의 관계인 기독론에 대한 논쟁으로 이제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니케아 공의회 열린 목적은 아리우스라는 사람, 아리우스주의와의 논쟁을 해결하기 위해서 열렸는데요. 아리우스는 알렉산드리아 그 교구의 이제 장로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 뭘 주장했냐면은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했습니다. 이 아리우스 장로가 그리스도는 피조물이다. 완전한 신도 완전한 인간도 아니며 제삼의 중간적 존재로서 하나님 아버지는 시작이 없으나 아들은 시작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피조물과 같다는 거죠. 다른 피조물과 같고 무로부터 만들어졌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는 다만 최고의 존재일 뿐 영원성은 없다. 하나님과 예수는 그 본질이 비슷할 뿐이지 동일한 것은 아니다. 그러면서 유사 본질이라는 말을 이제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그 신이시며 하나님만이 이제 성부만이 창조주라는 하나님 절대성 그런 그 주장을 한 거죠. 그래서 유사 본질이란 말은 호모, 호모에다가 이오시우스, 이오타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주장에, 아리우스 주장에 대해서 어, 알렉산더, 이 아리우스는 알렉산더, 알렉산드리아의 장로였고요. 알렉산드리아의 감독, 감독 이름이 그 지역 이름하고 비슷해요. 알렉산더 감독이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감독이 좀 더 높죠, 장로보다. 어, 성자는 영원하며 그 본질에 있어서 성부와 다르지 않고 창조된 일이 없는 존재이다. 그러면서 성부와 성자의 동일 본질을 주장하면서 이 아리우스 장로를 이제 그 추방하기 위한 그런 어, 회의를 열게 되는데요. 동일 본질이란 말은 하나님과 예수님은 같다. 동일 본질이다. 호모 우시우스. 그 알파벳 스펠링을 보면 오, 오에다가 사이에 I, 어, 영어로는 알파벳은 I인데 여기 헬라어로는 이오타입니다. 이오타가 들어가면 이 이오타 하나로 동일 본질이 유사 본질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나중에는 뭐 이오타 논쟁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회의가 열렸어요. 그래서 결과는 아리우스를 추방시키고 니케아 신경이 작성됩니다. 우리 사도신경 때 니케아 신경 전문을 봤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중략을 하고요. 조금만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니케아 신경의 내용은 그리스도는 하나님 그 자신이시라는 거죠. 어, 예수님과 하나님은 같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을 소유하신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으로부터 낳으셨지 피조되시지 않으셨다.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피조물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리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인간이 되셨다. 이런 내용의 니케아 신경이 작성되고 이제 아리우스는 추방됩니다. 그래서 니케아 이 종교회의를 통해서 정통 삼위일체 교리의 기본적인 골격이 완성됩니다. 어, 성령에 대해서는 뭐 한 문장밖에 안 나왔는데요. 어, 일단 그 삼위일체 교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골격이 된 거고요. 성부와 성자는 동일 본질을 공유하고 있으며 본체, 본질은 동일하시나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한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 하나님 성부와 성자의 관계 그리고 삼위일체에 대해서 이렇게 니케아 신경에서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니케아 공의회의 결정과 이 니케아 신경은 기독교 역사에서 이제 지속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죠. 이 결정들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 원리를 정립했고 이후에 이제 공의회가 많이 열리는데요. 공의회와 교리 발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이 니케아 신경은 오늘날에도 정통 기독교 교리의 핵심을, 핵심의 그런 근간을 이루고 있죠. 예. 그런데 이렇게 니케아 공의회를 열어서 예수님과 하나님의 그 동일 본질에 대한 교리는 확정되었지만요. 그리스도의 신성을, 이제 아리우스주의가 그리스도의 신성을 무시했었잖아요. 그래서 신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인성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또 미흡함을 남겼어요. 그래서 완전한 인간이심에 대한 또 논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은 예수님이시고 동일 본질이시고 또 성부, 성자, 성령은 삼위일체라는 것을 잘 알지만 이렇게 초창기에는 이렇게 투쟁과 뭐 그 감옥에 보내지고 추방당하고 그런 피 터지는 싸움 끝에 이렇게 결정된 교리들입니다. 아, 그래서 많은 이제 교리들이, 논쟁들이 이제 발생했어요. 그래서 이 완전한 인간 인성, 예수님의 인성에 대한 그 논쟁 때문에 아, 콘스탄티노플에서 제이 차 공의회가 열립니다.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소집을 했어요. 테오도시우스 황제는 국교로 만든 사람이죠. 기독교를. 그래서 이 회의의 목적은 그리스도의 인성 그리고 성령에 대해서 이제 성령의 위격에 대해서 이제 확립을 합니다. 그래서 이 회의가 열린 원인, 원인은 어, 아폴리나리우스라는 라오디게아 감독이 어, 그리스도의 완전한 인성을 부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그리스도가 완전한 인간이면서 완전한 신인 것을 알죠. 근데 이렇게, 이렇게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초창기에는. 그래서 이 아폴리나리우스가 그리스도는 사람의 영이 없고 신성만 있으므로 완전한 인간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 어, 마케도니우스라는 콘스탄티노플의 감독은, 이 사람은 반아리우스주의자인데요. 어, 성령은 천사들과 동일한 차원에 있는 봉사자요 종. 그러니까 성령을 위격을 완전히 어, 이렇게 최하위에 놨죠. 그래서 성부와 성자에게 종속하는 피조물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은 우주 전체에 분산된 그 신적 에너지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이렇게 성령을 폄하하는 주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를 열어서 아폴리나리우스와 마케도니우스를 이단으로 정죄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아폴리나리우스의 그 성령에 대한 주장에 대해서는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시며 완전한 신성을 소유하셨다. 그러면서 니케아 신경을 재확인했고요. 그러니까 완전한 인성 때문에 지금 이제 회의가 열린 거죠. 그러니까 완전한 신성과 인성을 소유하셨다. 그리고 마케도니우스의 그 성령에 대한 폄하에 대해서는 어, 성령 훼방론자로 정죄하고 성령의 참된 신성을 인정했습니다. 성령은 피조물이 아니며 성부와 성자와 동일한 본질이시다. 성령을 믿나니 우리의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 성령은 성부로부터 나오시어 성부와 성자와 더불어 경배와 영광을 받으시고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면서 이렇게 성령론, 니케아 신경에서 한 문장으로 우리는 성령을 믿노라 했던 그 문장을 여기에서는 성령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성령의 위격에 대해서 이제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차 회의가 열리는데요. 지금 보면은 삼백이십오 년에 열렸고, 그 다음에 삼백팔십일 년에 열렸고, 이번에는 사백삼십일 년, 한 오십 년, 오륙십 년 간격으로 이렇게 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어, 사백삼십일 년에 테오도시우 이 세 때 이제 소집을 했는데요. 어, 그리스도의 이제 인격의 통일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도 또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또 논란이 생겼었습니다. 원인은 어, 네스트리우스라는 콘스탄티노플 감독의 주장 때문에 이제 생겼는데요. 이 네스트리우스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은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합된 것이 아니고 그냥 기계적으로 단순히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동일한 몸 안에 한 위격을 지닌 것이 아니라 공존하는 두 위격을 지녔대요. 그래서 신성과 인성은 구분되어야 하며 둘이 섞이는 것으로 이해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 예수님 안에 신성과 인성이 두 개, 한 몸에 두 위격이 있다는 거죠. 연합된 것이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또 마리아에 대해서 이제 어, 마리아에 대한 그 개념을 이제 세우는데 또 문제가 생겼는데요. 마리아의 호칭 문제가 생깁니다. 마리아는 그리스도의 신성의 어머니가 아니라 인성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어, 그 당시는 마리아를 신의 어머니라고 불렀거든요. 테오토코스, 신의 어머니. 테오토코스라는 말을 붙일 수 없고 대신 그리스도의 어머니, 크리스토코스라고 부르는 것이 적합하다. 그러면서 마리아는 신적 도구로 사용되었을 뿐이다. 예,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데요. 어, 이때는 이게 이단이었죠. 그래서 네소, 네스트리우스가 이제 그 인성과 신성의 그런 기계적인 연합, 기계적인 존, 그 공존하는 그런 형태, 그리고 마리아 호칭 문제로 인해서 그 예, 정죄를 당하는데요. 이에 반대하는 사람이 어, 시릴이라는 알렉산드리아 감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릴 감독은 네스토리우스가 예수를 두 개의 분리된 인격으로 나누었다. 신성과 인성 사이에 서로 속성의 교류가 일어나기 때문에 예수의 한 위격 안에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이 함께 있는데, 이렇게 네스토리우스처럼 예수님의 한 인격 안에서 신성과 인성을 분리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성모는 하나님을 잉태한 것이다. 로고스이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서 마리아가 사람이신 신을 낳은 것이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동정녀 마리아가 테오토코스, 신의 어머니임을 고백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네스토리우스는 어, 신성 모독했다는 그런 죄목으로 정죄를 받고요. 애굽에 유배됩니다. 애굽에 유배돼서 거기서 죽고요. 죽게 되고요. 어, 후계자들이 이제 이 네스토리우스의 사상을 전파를 하는데요. 그 페르시아 쪽에서 수용을 하고 이 페르시아에서 발달을 하다가 중국 당나라에까지 전해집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당나라에 그 포교를 한 거죠. 그래서 당나라의 경교라는 이름으로 이제 크게 번창을 하는데요. 한때는 뭐 국교로까지 이렇게 승격될 정도로 크게 번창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진 경교 유행 중국비라는 그런 경교의 전례에 대한 그 비가 지금까지 있는데요. 이때 이제 당나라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신라 삼국시대였죠. 근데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죠. 당나라 나당연합군, 신라와 당, 당나라가 연합을 해서 연합군을 결성해서 삼국을 통일했기 때문에 이때 신라의 어, 경교가 들어오게 됩니다. 나당 연합군들의 어, 당나라의 그런 군사들이 들어올 때, 그래서 그 신라의 유, 유물들이 출토되는데요. 기독교의 그런 상징인 십자가 그런 것들이 출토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경교라는 이름으로 우리나라에 최초로 뭐 기독교가 들어오지 않았느냐, 뭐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네스토리우스가 음, 정죄당하는 그런 어, 에베소 공의회가 있었고요. 이제 사 차 사백오십일 년에 어, 칼케돈에서 공의회가 열립니다. 이때는 또 단성론, 단성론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어, 소집을 했는데요. 어, 유티케스라는 콘스탄티노플의 수도원, 한 수도원의 원장이 단성론을 주장합니다. 어, 예수의 본성은 인성과 신성 이렇게 두 개의 성질로 구성되어 있지만, 아, 육신을 입어서 지상에 태어난 뒤에 인성은 포도주가 바다에 섞이는 것처럼 신성에 합쳐져서 단일한 성질이 되었다. 그러니까 신성은 이제 무소부재하죠. 신의 신성은. 그러나 예수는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무소부재할 수 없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신성, 어, 전능하시고 그 초월성을 가진 그런, 어, 신성 앞에서 그 인성은 그냥 녹아들어져 가버린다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의 인성은, 예수가 가진 인성은 우리 인간과는 다른 그런 인성과는 다르고 우리와는 다른 육신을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는 완전한 인간이 아니라는 거죠. 예, 여기에 대해서 이 유티케스의 단성론을 찬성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경과에 보시면 같은 단성론자인 알렉산드리아의 감독 디오스쿠루스라는 사람이 어, 이 단성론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에베소에서 회의를 개최합니다. 그런데 이 디오스쿠루스는 수도사들을 이렇게 폭도들을 깡패 조직이죠. 조폭들이죠. 수도사들을 동원해서 이제 이 자기의 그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조폭들을 풀어요. 그래서 그 콘스탄티노플 감독인 플, 폴 플라비안이라는 사람에게 이제 폭력으로 폭력을 행해서 사망하는 사건이 어, 생깁니다. 그래서 이 회의를 이제 로마 감독 레오 일 세였는데요. 레, 로마 감독이 어, 이 회의를 강도 회의로 규정을 하고요. 이 칼케돈에서 이제 회의를 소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칼케돈 공의회가 열리는 거죠. 그래서 칼케돈 공의회에서는 어, 유티케스를 정죄합니다. 어, 당, 단성론자인 유티케스. 그러면서 칼케돈 신조를 작성해서 양성론을 확정합니다. 단성론, 양성론. 양성론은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을 모두 가지되 두 본질이 분리되지 않고 조화를 이룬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에서도 인성에서도 완전하시다. 참 신이며 참 인간으로 인성은 우리와 같으나 죄는 없으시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인성으로 동정녀에게 출생하셨다. 이렇게 해서 이제 칼케돈 그 신조가 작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백오십삼 년, 한 약 백 년 후에 또 이제 이 칼케돈 회의에서 단성론자들이 정죄를 받았지만 잔존 세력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들이 또 계속 이렇게 혼란을 일으켰는데요. 이 콘스탄티노플 이 차 회의, 그러니까 오 차 회의가 열렸지만 이들은 계속 이제, 어, 자기들의 주장을, 어, 계속 유지하면서 교회에서 이탈해 버립니다. 이 단성론을 주장하는 교회들이 이탈해서 독립교회를 세웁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이 단성론자들이 어, 세운 그런 교단들이, 교, 교파들이 있는데요. 이집트 교회, 시리아 정교회, 아르메니아 사도교회, 콥트 정교회, 이집트 콥트 정교회가 있죠. 에디오피아 정교회 등은 단성론 교회입니다. 아직도. 이렇게 단성론은 이슬람교의 발흥의 계기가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슬람에서는 어, 단성론을 주장하죠. 이슬람에서 알라는 하나님이고 예수나 예수님이나 무하메드는 어, 인간 예언자일 뿐이죠. 예수님은 그냥 인간 예언자일 뿐이죠. 그러면서 신성과 인성은 섞일 일이 없다는 그런 단성론은 사상을 가졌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이슬람교에서 이런 사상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리고 이제 육백팔십 년에 한참 뒤에 이제, 어, 제육 차 회의가 열리는데요. 콘스탄티노플에서. 여기서는 또 그리스도의 단의론, 용어도 되게 많죠. 단의론, 의지라는 뜻이에요. 하나의 의지. 단의론자들이 주장하기를 그리스도는 인성, 신성의 양성을 가지셨지만 인간적 의지는 신적 의지에 흡수되어서 하나의 의지, 즉 신적 의지만 가지셨다. 예수님은 그냥 신적 의지만 가지셨다는 거예요. 만약 인간적 의지가 있었다면 유혹에 빠져서 죄를 짓게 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단의론, 하나의 신, 신적인 의지만 가지셨다는 거죠. 그래서 결, 경과를 보면은 이, 이 단위론에 대해서 콘스탄티노플 감독인 세르기우스라는 사람이 어, 단위설을 어, 찬성을 하면서 어, 신앙 고백 문서인 에크테시스를 발표합니다. 그 문서의 내용은 그리스도에게는 인간으로서의 본성과 신으로서의 본성 두 개가 다 있지만 단일한 의지를 가진다. 여기에 대해서 로마 감독 호노리우스도 지지를 합니다. 이 호노리우스는 왜 단위론을 지지했냐면요. 단성론파와 어, 앞서서 열렸던 칼케돈파, 양성론의, 양성론파의 그런 갈등을 봉합하기 위한 타협점을 찾기 위해서 단위론을 지지했어요. 결과는 이 콘스탄티노플 육 차 회의에서는 신적, 인적 의지가 복합되었다는 양의론을 채택하고요. 단의론을 이단으로 정죄합니다. 그리고 교황이었, 교황인 호노리우스도 파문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호노리우스 파문한 것이 나, 어, 카톨릭에서 교황은 무오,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다는 그런 무오설, 무오설에 그런 약간, 어, 모순이 생기죠. 이렇게 잘못을 저질러서 파문한 그런, 어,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칠 차 니케아 공의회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기독론에 대한 것이 아니었고요. 성상숭배. 이 카톨릭은 성상이나 성유물 그런 것들을 많이 숭배를 하죠. 그래서 이 성상숭배를 하지 말 것을 이제 요구하는 왕이 있었는데요. 이 계속 성상숭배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입장과 하지 말아라는 그런 입장이 이제 대결을 한 거죠. 그래서 그런데 이 회의의 결과 성화에 바치는 공경은 성화에 그려진 성인들에 대한 것이지 그 성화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므로 절대 우상 숭배가 아니다라는 결론으로 성상 숭배를 계속할 것에 결론이 납니다.
아, 이렇게 칠 차 회의까지 봤는데요. 어, 지금까지도 계속 열리고 있죠, 회의는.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개신교에서는 이제 사 차까지만 정통 교리를 확립을 했기 때문에 사 차까지만 정통 교 공의회로서 인정을 하는데요. 어, <clears throat> 칼케돈 신조에서 채택된 그리스도의 양성론, 콘스탄티노플에서 결정된 양의론, 단성론과 단의론을 어, 폐기시키고 양성론과 양의론으로 이제 어, 결말을 봤죠. 그래서 기독론 논쟁은 삼백오십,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회의에서 시작해서 육백팔십 년 콘스탄티노플에서 종결되기까지 어, 수백 년 동안 치열한 싸움 끝에 이제 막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후, 어, 이런 기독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끝이 났지만 칠백팔십칠 년 칠 차 니케아 공의회 성상숭배 논쟁, 논쟁이었죠. 그 이후 또 팔백육십구에서 팔백칠십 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등 교회 문제가 이제 논쟁이 <clears throat> 있을 때마다 이제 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 회의는 이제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공의회의 영향을 보면, 아, 이렇게 교리 문제로 싸운 거잖아요. 그 교리의 틀과 테두리를 형성하게 됐죠. 교리나 신경의 확립은 교회의 정체성과 연합을 도모하는 이제 수단이 되, 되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말기에 이런 많은 교리 논쟁은 특히 단성론이었죠. 이슬람이 발흥할 수 있는 여건을 제공했고요. 이렇게 계속 신학적 투쟁을 함으로써 교회가 약해지는 거죠. 어, 기독교를 약화시켰고요. 또한 이렇게 투쟁을 하다 보니까 로마 교회, 주로 이제 동쪽, 동로마 쪽에서 이런 논쟁이 되고 공의회가 열렸는데요. 로마 쪽에 그 로마 교회의 교권 강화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성직제도와 로마 주교로의 중앙집권 현상, 그래서 교황제도가 발달할 수 있게 해준 거죠. 그래서 모든 권력이 로마 교황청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그런 것을 제공했고요. 동쪽과 서쪽, 어, 로마 카톨릭과 동쪽의 동방 정교회의 그런 분열, 분열하는 그런 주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신교는 정통 교리가 확립된 네 개의 회의만을 예, 권위를 인정하죠. 그리고 정교회는 아까 봤던 칠 차 회의까지 이제 공의회로 인정하고요. 이 카톨릭은 가장 최근에 열렸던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 차 바티칸 공의회가 천구백육십이 년에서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이렇게 열렸는데요. 그런 공의회를 포함해서 총 이십일 번의 에큐메니칼 공의회, 그러니까 일치화, 일치화를 위한 공의회를 이제 인정하고 있습니다. 로마 가톨릭은 계속. 그리고 오늘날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더블유씨씨 있죠? 세계교회협의회. 그것은 개신교를 중심으로 이렇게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열리기 시작했는데요. 칠 년 단위로. 근데 이것이 교리의 일치화가 아닌 이 초, 초창기에 초대교회 때 기독교 공의회가 교리의 일치화를 위해서 열렸다면 이 더블유씨씨는 종교의 일치화로 가고 있죠. 그래서 종교 혼합, 모든 다, 다른 종교에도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그런 종교 혼합, 종교 다원주의의 모습을 하고 있어서 어, 교회에 큰 혼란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다음에는 이 콘스, 더블유씨씨 운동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